자, 다음 참가자는 2023년 연말 결선에 노래를 너무 잘했어요. 근데 수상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너무 안타까워했는데 이분이 또 도전을 했습니다. 자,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바로 우리 안산시에서 오신 김홍석 씨인데 바로 이분은 정의송의 응어리를 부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직접 실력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가득한 응어리 그 응어리 토해낸다. 들끓어오르는 그 봄날기 하늘의 소리 새가 돌아온다. 너도 울어 나도 운다. 허무한 세월이여 이내 청춘 어디 갔나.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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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서글퍼라 다시 못 올 청춘이야. 내 안에 가득한 응어리 그 응어리 토해낸다. 들끓어오르는 그 절규 한의 소리 꽃이 지고 진다. 너도 지고 나도 진다. 무정한 님이시여 나를 두고 어디 갔나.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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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해달퍼라 뜨거운 눈물이야. 항매치는 어리야.
와, 아, 정말 명품 도전자이십니다. 다른 도전자들 많이 기분 나쁠 것 같습니다. 이분이 나오셔서 아, 정말 잘하시네요. 우리 진미령 씨.
지금 조영구 씨가 지금 김홍석 씨 손 한번 살짝 잡아보세요. 차갑죠? 손이 차갑죠? 혼신을 다했을 때 손발이 차가워져요. 예.
이분은 수족냉증이 있는 겁니다.
너는 노래를 이렇게 하셔야 돼.
아니 홍석 씨 나이가 어리잖아요.
수족냉증이 아니에요.
나보다 한창 아래인 줄 알았거든.
1960년생.
생김새는 굉장히 어려 보이죠.
한창 아래인 줄 알았더니 나하고 동갑이네.
동안이에요, 동안.
동갑이에요? 수술 좀 받으세요. 아니, 이렇게 노래를 잘하고 실력이 있었던 분이 작년 연말 결선에서 수상을 하지 못해서 가슴에 응어리가 졌던 거 보죠?
아, 그것보다도요, 가사를 작년에 첫 소절부터 한 토막을 아예 빼먹어가지고요. 우리 저 진미령 심사위원님한테 오늘은 좀 칭찬을 듣고 싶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 <laughs> 완전히 통째로 <laughs> 싹 날아가 버려가지고
그래도 예. 아니 노래를 그렇게 많이 하셨던 분인데도 그런 실수를 하시는군요.
아, 처음이었어가지고요.
예.
그게 막 트라우마가 생길 것 같아서 가사 때문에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예요. 관중이 많아서 떨리는 게 아니라 야 이거 그때 까먹은 게 너무 크게 박혀가지고.
아이고. 네.
<laughs>
오늘은 완벽하게 잘하셨으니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